자, 좌표 평면에서 점과 점 P를 지나지 않는 직선에 대하여 거리를 구하는 공부를 써라 그랬거든요. 원래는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얘가 둘 다 영이 아니지만 하나 영일 때도 해봐야 되는 거야. 자, 이거야. 자, 얘가 L이야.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더하기 C는 영이 있고요. 여기 바깥에 P라는 점이 있는 겁니다. 엑스 원, 와이 원이 있어요. 이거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이 거리를. 되니? 그럼 봐봐. 스타트입니다. 여길 H라 했을 때 얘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 두겠습니다. 되니? 그럼 거리라는 게 바로 뭐야? 거리라는 게, 아니 거리 구하는 건 거리 바로 뭐야? 거리가 바로 선분 피에이치입니다. 맞나요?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뭘 구하는 거야? 루트, 루트, 아, 미안해. 이거 이로 해야 되는데. 루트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 이거를 구하는 겁니다. 되니? 이걸 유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되니? 자, 스타트입니다. 그럼 첫 번째. 먼저 그럼 우리가 얘하고 얘가 위의 점이니까 스타트는 첫 번째 에이엑스 원 더하기, sorry, 에이엑스 투 더하기 비와이 투 더하기 C는 영이라는 걸 만족하죠. 얘가 위의 점이니까. 되니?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중요한 게 또 뭐냐면은 이거의 기울기가 이거랑 수직이죠. 자, 요거 하나 식에다가 첫 번째 식 하나 나왔고요. 자, 이거 한번 기울기 구해볼게요. 기울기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 기울기인데 얘랑 수직이기 때문에 얘 기울기 얼마였어? 마이너스 b분의 a였잖아. 그럼 얘 기울기는 a분의 b가 되겠죠. 이거를 정리할게요. 얘를 예쁘게 예쁘게 정리해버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 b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은 a분의 a분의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처럼 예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비례식으로. 자, 그럼 얘를 K라 두겠습니다. 얘를 K라 둘게요. K라 두면 왜? 이 모양 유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증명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은 비케이가 될 것이고요. 여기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은 에이케이가 되겠죠. 됐니? 자, 그럼 얘를요, 여기 대입할게요. 대입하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선분 피에이치는, 피에이치는 루트 뭐가 되냐? 이거 제곱이니까 a제곱 k제곱 될 것이고 플러스 이거 제곱이니까 b제곱 k제곱 되겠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루트 뭐냐? 얘는 k제곱 될 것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나갈 때 절대값 k 되겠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됐나? 그럼 k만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k만? 자, 봐봐. 근데 k를 어떻게 구할까? k를. 자, 봐보세요. 지금 우리가 또 필요한 게 뭐냐면은 어, 얘 피에이치가 요 k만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데 지금 이걸 써먹지 않았어. 요거를. 자, 여기서요. 여기서 x, 엑스투가 뭐죠? 엑스투가 엑스원 더하기 에이케이고요. 저기서 와이투가 뭐죠? 와이투가 엑스투, 아, 쏘리, 와이투가 와이원 더하기 비케이 아닌가요? 여기서? 여기서. 근데 이게 위의 점이잖아, 여기. 위의 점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A, 엑스투는 엑스원 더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어, 비와이투가 와이원 더하기 비케이입니다. 더하기 C는 영이에요. 정리해주면 A, 엑스원 더하기 A제곱 K 플러스 비와이원 더하기 B제곱 K 더하기 C는 영이기 때문에 자, 이항시킬게요. A제곱 K 더하기 B제곱 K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원 빼기 비와이원 빼기 C일 것이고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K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원 빼기 비와이원 빼기 C겠지. 그럼 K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뭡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원 빼기 비와이원 빼기 C고요. 그럼 절대값 K는 마찬가지로 절대값 씌우는 거니까 뭡니까? 절대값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원 더하기 비와이원 더하기 C가 되겠죠. 이거를 넣겠습니다. 넣어주면, 넣어주면 선분 피에이치는 자, K가 딱 들어오니까 약분 되겠죠? 이거 지금? 약분 되겠죠? 약분 되니까 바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일 것이고 얘만 남겠네요. 절대값 에이엑스원 더하기 비와이원 더하기 C가 바로 되겠지. 됐니? 이게 그래서 뭐야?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인데 이거를 생자 증명내는 건 쌤이 이, 이 근처는 여기 나왔지만 한번 운정 나온 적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무언은 뭐뭐 이용해라 라는 거 한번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능곡은 그 다음 문제처럼 이렇게 옛날에 한번 빈 박스로 한번 나온 적이 있어. 그래서 이 생자 증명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해. 알겠니? 굉장히 희박한 거야. 근데 한번 해드렸습니다. 됐니?